네, 오늘 그 민수기 십 장은 그 출애굽 사건 전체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먼저 보시면요. 제이 년 둘째 달 이십 일에 성막에서 구름이 걷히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를 떠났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이 시내 광야를 떠났다는 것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시내 광야에 머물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 시내 광야에 머물고 있었느냐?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셋째 달 초하룻날 바로 그날 그들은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 도착해서 지금까지 그곳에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것처럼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게 되고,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까지 성막 만드는 법부터 제사 드리는 법, 여러 가지 율례와 규례들을 하나님께 그 시내 광야에서 받게 됩니다. 따라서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출애굽기 뒷부분, 레위기 전체, 그리고 민수기 십 장 앞부분까지의 모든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있을 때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은 이 시내 광야에 처음 도착했을 때가 출애굽한 지 첫 번째 해의 세 번째 달 초하루였고, 그리고 오늘 십일 절 보면 두 번째 해 둘째 달 이십 일에 그곳을 떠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일 년 정도 되는 시간 동안이나 이 시내 광야에 머무르고 있었고, 드디어 일 년 만에 이제 시내 광야를 떠난다는, 가나안 땅을 향해 행진한다는 것이 오늘 민수기 십 장의 내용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민수기 십 장은 구조적으로 출애굽 사건에 대한 이야기에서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용 보시면요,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은나팔 어, 말씀이 나옵니다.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이것을 써야 하는지. 그래서 두 개를 함께 불면 뭐 회중이 모여야 했고, 하나만 불면 이스라엘의 천부장, 천부장은 이 지휘관을 뜻합니다. 그래서 지휘관이 모여야 했다. 첫 번째 나팔 크게 불면 동쪽 진영이 행진하고, 두 번째 나팔 크게 불면 남쪽 진영이 행진한다. 그 오 절과 육 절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나팔 짧게 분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게 히브리어로 헤리아라고 합니다. 근데 원래 뜻이 좀 재밌습니다. 그냥 길고 짧은 나팔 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원래 뜻이 경고하는 것처럼 분다, 이런 뜻입니다. 경고하는 것처럼 분다. 아무래도 이 적이 쳐들어오는 긴박한 상황에서 나팔을 불어야 하기 때문에 경고하는 다급한 소리를 나팔로 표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안타깝게도 성경은 저희가 소리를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어떻게 불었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이 요세푸스 자료 보니까 이 나팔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 나팔이 그 뭐 몇백 년 후에는 이 동전에도 나팔 모양이 새겨지기도 하는데, 요세푸스 자료를 보면 이게 길이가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끝에는 이제 방울 모양을 하고 있는 그런 나팔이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십 장에 나오는 나팔에 대한 규정에는 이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광야를 가고 있는 이때에도 의미가 있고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이 나팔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백성들을 모으거나 지휘관들을 소집할 때, 그리고 뒤에 나오는 것처럼 이 절기 축제를 알리는 기능이 이 나팔 부는 데 있었고요. 근데 구 절 보시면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도 이 나팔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변의 적들이 쳐들어오거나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이 나팔을 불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도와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광야 생활과 가나안 땅, 이 두 곳에서 모두 다 나팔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나중에 가나안 땅 들어가면 나팔 불 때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신다. 이건 더 정확히 번역을 하면 하나님이 기억하신다가 아니라 나팔 소리에 의해서 기억된다. 이렇게 수동태입니다. 어, 그래서 나팔 소리가 다급한 상황에 놓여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되고 간절한 간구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의해서 그들을 기억하게 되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팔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기억할 뿐만이 아니라 반대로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런 매개체가 되기도 했습니다. 나팔이, 나팔 소리가 나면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출애굽할 때 그 나팔 소리를 기억하면서 그래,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뿐만이 아니라 불기둥과 구름기둥뿐만이 아니라 이 가나안 땅에서도 여전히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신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그것이 이 나팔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었습니다. 한 가지 이 구절 말씀에서 이 전쟁과 관련해서 간단하게 한 가지 제가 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구절에 나오는 이 침략자에 대항하여 전쟁에 나선다는 표현인데요. 이거 히브리어로 읽어보면 이게 공격에 나선다가 아니라 수비에 나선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 왜 드리냐면요. 사실 구약성경 읽어보시면 여기도 이제 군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전쟁과 폭력에 대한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최근에는 어떤 연구들이 많이 진행되느냐, 이것들을 좀 자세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연구 결과를 보면 상당히 폭력에 대해서 수동적인 그리고 부정적인 의미를 성경이 갖고 있다는 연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이 말씀입니다. 이거는 공격에 나선다가 아니라 수비에 나선다, 이런 뜻이다. 이어서 십일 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를 떠나서 행진하는 장면이 나오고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그 각 지파별로 어떤 위치와 순서에 따라서 행진하는지 유다 지파부터 납달리 지파까지 열거되어 있습니다. 이십구 절 이하에는 좀 해석이 어려운 부분이 나옵니다. 여러분 보시면 모세의 장인이 나오는데요. 장인의 이름이 호밥 이렇게 나옵니다. 르우엘의 아들 호밥, 미디안 사람이죠. 여러분들 이십구 절 일 번 각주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모세의 장인은 민수기 십 장 이십구 절과 사사기 일 장 십육 절, 사 장 십일 절에서는 호밥이고 출애굽기 이 장 이십일 절에서는 르우엘이고 출애굽기 십팔 장에서는 이드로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드로라고 하는 이름으로 많이 이 모세의 장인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 각주를 보시면 모세의 장인이 세 종류로 나옵니다. 성경에는. 오늘 민수기 십 장처럼 호밥으로도 나오고 이드로, 르우엘 다양한 이름이 나옵니다.
게다가 이 르우엘이 성경에 보면 르우엘이 모세의 장인인데 오늘 말씀 보시면 모세의 장인 호밥이 르우엘의 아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대단히 좀 번역도 해석도 어렵고 여러 논쟁이 많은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여러 가지 주장 가운데서도 가장 일반적인 해석은 일단 이렇게 성경에서 이름이 다르게 나오는 데에는 제가 이 창세기 강해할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성경이 편찬될 때 한 가지 이야기, 한 가지 자료, 한 명의 성경 저자 이렇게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자료들을 편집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읽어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이 엘로힘으로도 나오고 야훼로도 나옵니다. 그리고 출애굽하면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산도 여러분들 시내 산으로 나오는 데도 있고요. 또 어디서는 호렙산 이렇게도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삼 절 보시면 시내 산, 호렙산이 아니라 여기서는 주님의 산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똑같은 산이지만 시내, 호렙, 주님의 산. 그래서 성경은 워낙 이 고대의 여러 이야기들이 오랫동안 전승되어 오다가 어, 나중에 여러 저자들에 의해서 기록된 책이 성경입니다. 근데 이제 이야기가 전승되어 온 지역이 다릅니다. 시대도 다르고 저자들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그 이야기에 나오는 사람의 이름 그리고 지명 이런 것이 다르게 성경에 기록되고 표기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민수기 십 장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모세의 장인 호밥도 출애굽 행렬에 함께하면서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의 산, 신의 산, 신의 광야를 떠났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가는 길마다 언약궤가 앞장서고, 언약궤도 명칭이 여러 개 있죠. 법궤라는 말도 있고, 그리고 또 출발할 때마다 쉴 때마다 모세가 온 백성들을 향해 외쳤던 말씀이 소개되면서 오늘 민수기 십 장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 장을 읽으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광야를 행진하는 모습을 보면서 좀 흥미로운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묘사된 출애굽 행진을 보면 상당히 우리의 오감을 자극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먼저 십 장 오늘 볼 수 있는 것처럼 맨 앞에는 언약궤 앞세우고 은나팔을 막 붑니다.
원래 가나안 땅 들어가면 뿔나팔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거는 짐승의 뿔을 그걸로 해서 이제 뿔나팔을 부는데, 이 은나팔은 아무래도 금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리가 아주 되게 쩌렁쩌렁했을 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치 지금 브라스처럼 그런 소리가 났겠죠. 근데 이런 나팔 소리라는 청각적인 요소와 더불어서 생각해 보십시오. 때마다 제물을 태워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불과 연기가 피어오르면서 제물을 태우는 냄새가 또 온 회중의 후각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청각과 후각뿐만이 아니라 매일 하늘에서는 또 만나라는 하늘의 양식이 떨어져서 백성들의 또 미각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그 미각을 통해서 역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체험합니다. 또한 때마다 불기둥, 구름기둥이라는 드라마틱한 이 시각적인 요소가 이 백성들을 인도하면서 또 시각적으로도 하나님의 임재와 구원과 기적을 체험합니다. 이처럼 출애굽 행진은 정말 놀라운 광경이 계속해서 펼쳐지면서 귀로는 나팔 소리를 듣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양식을 맛보고 바위에서 샘솟는 샘물을 마시고 뜨거운 태양과 차가운 밤기운을 맞으면서 거친 광야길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간의 오감으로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기적과 역사를 느끼는 여정이 이 출애굽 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의 신앙생활과 교회 공동체도 우리의 마음과 영혼뿐만이 아니라 오감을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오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는 것. 이게 찬송, 기도, 말씀, 예배당을 꾸미는 예술 작품, 그리고 맛있게 예배 끝나고 함께 나누는 밥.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채우는 그런 중요한 요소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오늘 십 장에서 우리가 되새길 만한 몇 가지 신앙의 주제를 더 말씀드리면, 첫째로 오늘 그 회중이라는 말이 오늘 말씀 속에 나옵니다. 칠 절 보시면은 총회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회중입니다. 다른 번역에서는. 영어로는 이제 congregation이라는 말을 쓰죠. 근데 이 회중은 이 히브리어로 하카할이라고 하는데, 사실 저희들이 예배 드릴 때 어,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자리를 전문적인 용어로 회중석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을 회중 이렇게 어, 부릅니다. 근데 그 회중을 가리키는 하카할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공동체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원래 뜻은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모두 함께 부름받았다. 이게 원래 회중의 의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이 자리에 이렇게 함께 모인다는 것은 그냥 예배당에 와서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고 있다, 이런 뜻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회중으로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이 부름받았다는 우리의 특별한 소명을 이 자리에서 깨닫고, 이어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결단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회중이라는 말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서 이 자리에 함께하는 것은 이 출애굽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중의 전통이 이 자리에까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십구 절 이하의 모세의 장인 이 호밥 이야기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호밥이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어, 같이 가자고 했을 때 나는 고향으로 돌아가겠다. 근데 모세가 다시 간청을 합니다. 어, 어디다 진을 쳐야 되는지 장인어른만큼 잘 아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저희와 함께 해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호밥이 따라갑니다. 여기는 따라갔다는 직접적인 언급은 없지만 나중에 사사기 일 장 십육 절 보면 이 호밥이 광야 생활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된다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사사기 사 장 십일 절도 보면 드보라 시대에도 이 호밥의 모세 장인의 그 후손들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일원이 되었다. 이런 내용들이 계속 구약성경에 등장합니다. 기억하시겠지만 룻기 보시면 이방인이었던 며느리 룻이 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 땅에 간 다음에 재혼을 하고 그 후손을 통해서 다른 사람도 아니라 다윗 왕이 이방 여인 룻의 후손으로 나오게 되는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호박, 그리고 나중에 룻을 비롯해서 이런 사례가 성경에는 대단히 자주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그 사람이 아브라함의 혈육이냐 혈육이 아니냐, 이것을 전혀 따지지 않습니다. 그가 가진 어떤 출신과 배경, 그 공동체에 그가 얼마나 오래 있었느냐를 따지지 않고 어떤 계기이든지 어떤 방법이든지 지금 그가 하나님의 백성 안에 함께하고 있다면 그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따라서 신앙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바로 이러한 개방성, 그리고 포용성, 그리고 평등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 공동체에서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하는 것은 바로 텃세, 차별, 기득권, 이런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 교회처럼 사실 이 팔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에서는 정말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항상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닐수록 그 교회에서 혹시 세상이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고 여길지라도 더 겸손하고 낮아지고 새로 공동체에 함께한 분들을 우대하고 돌보는 것이 우리 신앙의 중요한 모습이라고 오늘 민수기 십 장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이 맨 마지막에 나오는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보시면요. 이 앞에서 언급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를 떠나서 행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 언약궤가 멈추고 또 쉴 때에 그리고 다시 갈 때 모세가 외쳤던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읽어보면 궤가 떠날 때에 모세가 외쳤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주님의 원수들을 흩으십시오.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을 주님 앞에서 쫓으십시오. 이어서 궤가 쉴 때에도 모세가 외쳤다. 주님, 수천만 이스라엘 사람에게로 돌아오십시오. 근데 여기서 이 삼십육 절에 수천만 이스라엘 사람에게로 돌아오십시오 할 때 이 수천만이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로 리브보트 알르페라고 합니다. 근데 이 말이 좀 중요합니다. 이 말이 어디에 또 나오느냐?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에 보면 리브가가 이삭과 결혼하기 위해서 이제 친정과 자기 고향 땅을 떠날 때 리브가의 친정 식구들이 결혼하기 위해서 떠나는 리브가를 향해서 해주는 축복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어떤 축복이 나오느냐?
이제 결혼하기 위해 떠나는 리브가, 그리고 또 유모도 같이 떠납니다. 그래서 누가 같이 가느냐? 아브라함이 일행을 보내죠. 그래서 그 아브라함 일행에게 딸려 보내면서 창세기 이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축복합니다. 우리의 누이야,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라. 너의 씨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여기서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라. 여기 천만인이 바로 리브보트 알르페. 오늘 삼십육 절에 나오는 수천만과 같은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말이 구약성경에 자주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대단히 어, 의도적으로 민수기 저자가 여기에서 어, 사용하고 있는 말입니다. 의도적으로 이 수천만이라는 말을 리브가를 향해서 했던 축복의 창세기 말씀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저 먼 옛날 리브가는 이삭과 결혼하면서 고향을 떠날 때 아마도 리브가와 이삭 그리고 이 두 가정의 부모와 가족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그 후손들이 번성하리라고는 아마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앞으로 이 가정에서 야곱과 야곱의 열두 아들들 그리고 많은 자녀들이 태어나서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을 통해서 이어지고 이렇게 수많은 백성들이 언약궤를 메고 광야를 행진할 것이라고는 아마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가 외치는 주님, 수천만의 이스라엘에게로 돌아오십시오. 이 외침 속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작은 기도, 소박한 축복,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소망. 비록 이것은 더디더라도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현실이 된다는 것을 오늘 민수기 저자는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민수기의 중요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왜 민수기를 넘버스라고 하냐? 이 숫자들이라고 하냐? 숫자가 그만큼 늘어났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해주셨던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그 약속이 이 숫자들을 봐라. 현실이 되었다.
따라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 한마디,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해 베푸는 축복의 말씀 한마디를 우리는 결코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입버릇처럼 기도하고 축복하고 막연하게 소망을 가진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무구한 구원 역사 속에서는 그 작은 기도와 소망과 축복이 하나의 씨앗이 되어서 땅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씨앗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현실이 되고 생명이 되고 풍성한 구원의 열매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또 사랑으로 교우들 사이에서 서로 적극적으로 축복해야 하며 그리고 하나님 나라 소망을 가질 때 그것은 단 하나도 사라지지 않고 어디에선가 언젠가 꽃 피우고 열매 맺는다. 이것이 오늘 모세의 짧은 외침 속에 들어있는 귀한 교훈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오늘 민수기 십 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들이 이집트를 탈출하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지금 빨리 가야 하는 이 긴박한 여정 속에서 지금까지 시내 광야에서 일 년 동안이나 멈춰서 있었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시내 광야에 오기 전까지 이집트 땅에서 탈출해온 여정이었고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광야를 행진해서 하루빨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내산에서, 이 시내 광야에서 이토록 오랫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말씀 붙잡지 않으면 이 길을 갈 수 없다. 말씀이 없으면 이 길을 혹시 행여 갈 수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고 붙잡지 않았다면 그 길은 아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시면 마지막 절에 언약궤를 메고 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언약궤를 맨 앞에 앞장 세우는 것은 우리는 이 길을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앞장 세우고 붙잡고 갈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과 그 뜻이 우리가 이집트를 나온 이유이고 이 광야길을 갈 수 있는 힘과 지혜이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목적이다. 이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삶을 광야 같은 인생길을 간다고 그렇게 비유하곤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으로 광야 같은 삶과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이어갈 수 있는가? 우리에게는 먹을 것도 필요하고 마실 것도 있어야 하고 추위와 더위와 위험에서도 벗어나야 하지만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말씀이 있다. 이것이 시내 광야에 멈춰서서 말씀을 듣다가 이제 다시 출발하는 오늘 민수기 십 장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가는 길이 거칠고 고단하고 우리의 인생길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때로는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만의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약속 말씀 붙잡고 그 약속 앞장 세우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때마다 우리에게 위로와 힘과 용기를 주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기쁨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